이번 시간에는 1198 사이드 이미징 어탐기의 여러 메뉴 중 내비게이션 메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비게이션 메뉴에는 낚시나 항해를 하면서 필요한 여러 가지 그 기능들이 들어있는데요. 이 내비게이션 메뉴를 잘 활용을 하느냐에 따라서 어탐기의 효율성이 아주 얼마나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느냐 이런 게 결정이 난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럼 메뉴를 처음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첫 번째 커런트 트랙이라는 메뉴가 있는데요. 이 커런트 트랙은 허밍버드 어탐기의 파워를 켜고 연결되어 있는 GPS 안테나가 위치를 결정하는 그 순간부터 이 커런트 트랙은 자동적으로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 커런트 트랙은 보트가 움직이는 데 따라서 자동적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만들어지는 이 커런트 트랙을 어떤 색깔 또는 어떤 모양으로 정할 거냐 하는 거를 결정하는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 커런트 트랙이 파워를 키면 키는 순간부터 자동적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세이브를 할 수도 있고요. 필요가 없는 경우엔 이 밑에 있는 것처럼 지워버릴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실제로는 자기가 처음에 스타트해서 어디에 어떻게 거쳐서 하루 동안 운행을 했는지가 이 커런트 트랙으로 기록으로 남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뭐 중요한 기록 같은 경우는 이제 보관을 해줄 필요성도 있고요. 그렇지 않고 이제 계속 일상적으로 다니던 부분들을 다닌다 그러면 특별한 경우가 없는 경우에는 이 클리어를 시켜버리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이브하고 클리어 명령 다음에 appearance가 있습니다. Appearance는 말뜻 그대로 이 커런트 트랙의 외형을 어떻게 할 거냐에 결정하는 건데요. 일단은 커런트 트랙을 아예 안 보이게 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배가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커런트 트랙을 안 보이게 할 수도 있는데, 일단 커런트 트랙은 내 배가 지금 현재 어디서부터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를 봐야 되기 때문에 되게 보이게 해놓는 게 좋고요. 스타일은 이렇게 굵게 할 수도 있고 또는 가늘게 할 수도 있고 점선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이렇게 이제 점점점이 표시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통상적으로는 이렇게 굵은 글씨를 굵은 선으로 두고 칼라는 이제 자기가 뭐 원하는 형태대로 이렇게 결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러 가지 선이라든지 기타 이런 색상들의 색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무채색에 가까운 이 밝은 회색으로 쓰시는 게 아마 시인성도 괜찮고, 그래서 저도 이 칼라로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만약에 색깔을 한번 바꿔보죠. 이렇게 녹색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녹색으로 바꾸면 어떻게 되나? 자, 여기 보시면 녹색으로 바꿨더니 이 커런트 트랙이 녹색으로 바뀌었죠. 그죠? 지금 여기 배가 이제 운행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 그럼 다른 색깔로 또 바꿔보겠습니다. 라인 스타일을 바꿔보겠습니다. 그러면 가는 선으로 했더니 가는 선으로 바뀌었죠. 이런 식으로 현재 지금 배가 진행하고 하는 그 데서 만들어지는 current track을 외모를 이렇게 자기가 바꿔 편리하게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구미에 맞춰서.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이제 뭐냐면 current track이 아까 자동적으로 만들어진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서 항상 다니는 코스대로 다녀서 뭐 특별한 경우가 없다 그랬을 경우에는 이 tracking 자체를 정지시킬 수가 있습니다. Tracking 자체를 정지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지금 트랙이 싹 날아가 버렸죠. 이제부터 이제 스타트를 하면 이제부터 트랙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stop tracking을 하면 tracking 자체가 아예 중지돼서 current track을 안 만드는 거고, 그래서 이제 current track은 통상적으로는 이렇게 이제 만들어지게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잠깐 정지를 시켜놨기 때문에 화면을 다시 스타트 시키겠습니다. 이 화면은 실제 태안에서 낚시하면서 그 recording을 해서 만들어진 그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그때 실제 배가 움직인 그 항적하고 실제 recording했던 데이터가 나오는, 실제로 배를 가지고 요대로 움직인다 그러면 만약에 똑같은 자료를 얻을 수 있는 그런 화면이 되겠습니다. 자, current track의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 두 번째 메뉴에 Waypoint Route Track이라는 그 메뉴가 있습니다. 새롭게 Waypoint Management System, 그래서 WMS라고 새로 추가된 기능인데 굉장히 강력한 기능입니다. 이것은 이제 waypoint하고 route track들을 관리할 수 있는 기능인데, 따로 Waypoint Management System에 대해서는 굉장히 복잡하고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시간에는 간단하게 설명만 드리고, 나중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실제로 컴퓨터하고 연관해서도 써야 되기 때문에 자세한 설명은 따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보시면 이렇게 몇 개의 아이템들이 이렇게 화면에 보입니다. 이렇게 보면 이거는 이제 그전에는 waypoint라든지 뭐 어떤 트랙 데이터 이런 것들이 한꺼번에 다 들어가 있어 가지고 어초좌표 같은 게 수백 군데 되는데 그게 막 서로 그 엉켜 있어서 하나 수정한다든지 관리하는데도 굉장히 불편했었죠. 그래서 요거는 지금 새로 추가된 이 Waypoint Management System에서는 이런 식으로 서로 연관성 있는 것끼리 정리를 해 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제가 낚시하는 데 쓰는 군산 쪽에 말도 주변에 그 정보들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인천 쪽에 어떤 지형 데이터나 이런 쪽에 제가 만든 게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외연도 주변에 자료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것은 이제 루트라고 그래서 어느 특정 항구에서부터 특정 지점으로 안전하게 항해하는 그런 루트를 제가 만들어서 쓰는 겁니다. 그래서 이 루트 중에는 뭐 여기 보면은 진두항에서부터, 영흥도에 있는 진두항에서부터 자월도까지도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전곡항에서 나가는 항로도 돼 있고, 이렇게 이제 항로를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루트를 만들어 놓고 그걸 불러서 쓰고 되고요. 그 다음에 요것은 이제 제가 태안 주변에 그 낚시를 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정보들이 여기 들어 있습니다. 복잡한 정보들이 들어 있고, 요거는 태안 주변에 어초 정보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실제로 수백 개의 그 waypoint 형태로 이루어진 어초 자료들이 들어가 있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하나의 이렇게 그룹으로 지어서 아주 관리하기가 편하게 돼 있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제 태안 주변에 어초 좌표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이제 이 어초 좌표들을 저렇게 이제 복잡하게 돼서 어떤 때는 이제 어초에서 낚시를 안 할 때는 굉장히 화면이 복잡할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거는 소프트웨어에서 들어가서 요 전체를 에디팅을 하면 안 보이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visible icon을 이렇게 X 표시로 selection을 하면, 그래서 세이브를 하면 전체가 안 보이게 됩니다. 그전 같으면은 이제 수백 개의 어초 좌표를 보였다 안 보이겠다 하는 것이 뭐 거의 수작업으로 하는 게 불가능했는데, 새로 나온 그 waypoint management system에서는 안 보이죠? 실제로는 여기에 데이터가 있습니다. 가다 보면 이렇게 좌표들이 있는 게 이렇게 보이는데 실제 눈에 안 보일 뿐입니다. 이제 화면이 굉장히 복잡한 경우에 어떤 특정한 화면에 올라와 있는 트랙이나 waypoint 이런 것들을 그룹을 지어서 그 단위로 내가 이제 보였다 안 보였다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편리하죠? 예, 다시 보이게 만들겠습니다. 예, 이게 자, 이제 보이죠? 예, 보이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시 이제 waypoint route track에 대한 이런 메뉴가 있고요. 그 다음에 waypoint 세팅은 waypoint들에 대해서 기본 그 waypoint들을 어탐기 안으로 불러들일 때, waypoint를 이 SD 메모리 카드를 통해서 어탐기 위로 올릴 때 기본적으로 어떤 아이콘 형태로 올릴 거냐를 그래서 결정하는 겁니다. 만약에 이제 이런 그 고기를 잡았던 위치다 그러면 이제 이 고기 마크를 찍고, 또 뭐 배가 정박할 수 있는 장소를 새로 발견했다 그러면 이제 이런 앵커 표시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위험 지역, 아니면 숨은 여라든지 암초 같은 게 있어서 운행하는데 굉장히 위험한 지역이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암초 좌표를 올릴 때는 요걸로 정해놓고 올리면 이제 기본적으로 요 해골 마크를 통해서 이제 그 좌표가 올라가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은 Saved Track Default는 조금 전에 이제 waypoint 세팅을 했다 그러면 이거는 이제 이 SD 메모리 카드를 이용해서 내가 만든 트랙 데이터를 올릴 때 보이게 할 거냐 안 보이게 할 거냐, 또는 스타일을 가는 선으로 할 거냐 또는 굵은 선으로 할 거냐 아니면 점선으로 할 거냐 뭐 이런 걸 이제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색깔도 정하고, 그래서 지금 여기에 세팅되어 있는 상태대로 여기 트랙 데이터를 올리게 되면 가는 청색선으로 다 올라갑니다. 한꺼번에. 이 바탕에 있는 지도를 보시면 제가 사용하는 어탐기 지도인데 요거는 제가 트랙을 이용해서 만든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요 등심선 데이터를 올릴 때는 가는 청색선으로 올리고, 여기 보시면 간출 지역을 올릴 때는 이제 이 연두 색깔로 올리고, 외곽선으로 올릴 때는 이렇게 이제 굵은 회색으로 해서 이제 올리고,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이제 기타 이제 얕은 지역은 이 가는 그 적색선으로 해서 이렇게 올려서 등고선을 보고 이제 낚시를 하는데 활용을 하는데요. 이제 이렇게 올릴 때 요 Saved Track Default에서 정한 색깔대로 이제 정하고 요 트랙들을 올리면 자기가 원하는 색깔대로 이제 올릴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chart orientation인데, chart orientation이 north up이 있고 head up이 있고 course up이 있습니다. 대개의 경우 다른 모델들에서는 이제 north up하고 이제 이 course up, head up만 있는데, 여기 그 1198 시리즈 같은 경우는 이 north up하고 head up하고 그 다음에 course up이 따로따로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North up은 이 지도북이 항상 북쪽을 향해서 고정되어 있는 상태로 보여집니다, 사용자한테. 그래서 실제로는 이 지도는 항상 이렇게 북쪽을 향해서 고정이 되어 있고, 이렇게 배가 움직이면 배가 아래 위로 이제 움직이게 되죠. 그 다음에 head up은 배가 움직일 때 배가 이제 방향을 바꾸게 되면 GPS 안테나에서 상대적인 방향을 계산을 합니다. 그때그때 바뀌는 방향대로 움직여주는 게 이제 head up입니다. 이게. 그래서 굉장히 민감하게 움직이게 되죠, 이 head up은. 그 다음에 course up은 뭐냐면, 아까 이 위에서 waypoint route track에서 제가 이제 그 루트라는 걸 만들었지 않습니까? 루트라는 걸 만들게 되면 루트를 따라서 항해를 하라고 이제 명령을 내리게 되면 코스가 정해집니다. 코스가 정해서 어느 특정 waypoint에서부터 어느 특정 waypoint까지는 직선으로 이렇게 이동하게 되는데, 그 직선으로 이동하게 되는 그 코스대로 지도가 방향을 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약간 그 head up하고 course up은 미묘한 차이가 있지만 통상적으로 루트라는 기능을 활용하지 않은 경우에는 뭐 거의 두 개가 유사한 기능을 보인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여기서 이제 head up으로 정해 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캐스팅 링이 있는데 제가 캐스팅 링을 정해 보겠습니다. 자, 제가 캐스팅 링은 이제 뭐냐면은요. 제가 어느 특정 지점에 이렇게 마커를 통해서 waypoint를 하나 만들고 나면 그 waypoint 주변에 자동적으로 원이 이렇게 생깁니다. 지금 캐스팅 링을 30m로 뒀지 않습니까? 30m로 두면 이 30m 원이 생기는 겁니다. 이게 바꿔볼까요? 제가 50m로 하면 50m 원이 생긴 겁니다. 이미 커지죠? 그 다음에 이제 25m로 줄이면 25m로 줄어듭니다. 이건 이제 어떤 용도로 쓰는 거냐면요. 만약에 그 낚시를 할 때 낚시 대상 어종에 따라서는 특정 그 내가 캐스팅하는 타겟 지점에 보트를 진입시키고 나면 얘네들이 도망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배스 낚시할 때도 마찬가지고 농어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그 근처에 다다르면 캐스팅 거리 바깥에 보트를 정지시키고 거기서 목표를 향해서 이제 캐스팅을 해가지고 조용하게 접근해서 이제 공략을 하기 위해서 얼마만큼 거리가 떨어져 있는지를 알기가 어려운 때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캐스팅 링이라는 거로 표시를 해주면 보트를 가지고 이 지점에 만약에 113번이라는 포인트가 이제 주 공략 대상이 된다면 이 공략 대상 바깥에 배를 위치시키고 여기서 이제 이 113번을 향해서 캐스팅을 해서 이제 공략을 하게 되면 보트로 이 포인트를 지나치지 않고도 외곽에서 이제 포인트에 들어가 있는 녀석들한테 스트레스를 안 주고 공략을 할 수 있는 그런 효율적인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새로 추가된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north reference라는 게 있는데 north reference가 true reference가 있고 그 다음에 magnetic reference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요 아래 숫자의 코스의 요 번호의 요 숫자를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true인 경우에는 여기 T자가 써 있고요. 이거를 magnetic으로 바꾸게 되면 여기에 M자가 표시가 됩니다. 이건 이제 무슨 의미냐면 해도라든지 기타 이제 chart plotter를 이용해서 이제 운항을 할 때 나침판하고 연계를 해서 항해를 할 때는 이 chart plotter 상에 있는 그 지도나 이런 그 북쪽을 나침판하고 맞추기 위해서 magnetic으로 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냥 그 chart plotter만 의지해서 갈 때는 이제 진북 방향으로 놓고 이제 운행을 하시면 되고요. 그 항해를 할 때 어떤 방식의 데이터를 이용을 해서 항해를 하느냐를 가지고 이제 결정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magnetic하고 진북하고 자북, 우리말로는 이제 자석 북쪽 자북하고 진북하고의 그런 차이를 나타냅니다. 요거는 이제 자북 같은 경우에는 뭐 해도상에 표시가 되어 있는 대로 각 지역에 따라서 매년 일정한 각도씩 자북이 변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고려해야 되고, 이 진북인 경우에는 이제 그런 걸 고려할 필요가 없어서 일반 chart plotter나 이런 GPS 이런 장비에서는 주로 이제 이 진북을 쓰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요것도 새로 추가된 메뉴입니다. Waypoint Proximity Flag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 보통은 hidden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갖다가 일단은 visible로 놔 보겠습니다. 자, 이러면 이게 이제 이 Waypoint Proximity Flag를 visible로 놓으면 현재 보트가 있는 그 위치에서부터 근처에 있는 그 waypoint들까지 대략적인 거리를 계산해서 표시를 해줍니다. 이렇게. 예? 자, 제가 참고로 이렇게 보시면 지금 보트가 있는 이 위치에서부터 이 주변에 있는 어초 좌표까지 지금 거리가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 proximity 이 function을 쓰면 운항을 하시다가 저 부분까지 대략 거리가 지금 몇 마일이나 아니면 몇 킬로 정도 되나 이런 거를 알고 싶으시면은 waypoint proximity flag를 visible로 해놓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는 이렇게 놓으면 이제 어지럽기 때문에 이제 hidden으로 놨다가 필요하실 때 이제 proximity visible로 놓고 아, 거리가 대충 얼마 되나 그래서 이제 이걸 이제 꺼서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Casting ring도 마찬가지고요. 그냥 이동하고 할 때는 이제 casting ring을 뭐 off로 해놓고 쓰시는 경우가 많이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waypoint decluttering은 보통은 이제 on으로 해놓고 씁니다. 이제 이거는 제가 off로 해놓고 했습니다. Off로 해놓으면 이렇게 그 waypoint가 막 복잡한 지역에 여러 개 있는 경우도 다 표시를 이렇게 정상적인 표시를 다 해줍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에 막 겹쳐서 안 보이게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on으로 해놓으면 자기가 적당한 이름 같은 것도 가려서 안 보이는 거는 그냥 줄여서 표시를 하고 이렇게 자기가 알아서 이렇게 표시를 해주는 그런 기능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on off로 놓고 이렇게 경우에 따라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trolling grid rotation이라는 게 있는데, 이 trolling grid rotation은 항구라든지 이런데 그 입항을 하고 할 때 그 항구에 진입하는 진입로 자체가, 항로 자체가 연안선하고 상당히 좀 이렇게 경사가 있어서 삐뚤어져 가지고 배를 연안선을 보고 잘못 들어가게 되면 이제 뭐 주변에 있는 암초나 이런 데하고 위험한 경우에 그 항로 방향하고 맞춰서 이 trolling grid를 회전을 시켜 놓고 쓰면 이제 접근하는데 이제 굉장히 편하기 때문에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 실제로 루트를 만들어서 들어가시면서 한번 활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Track point interval이라는 게 있고 여기 track minimum distance라는 게 있는데 이 두 개는 서로 연관성이 있습니다. Track point interval은 몇 초 간격으로 이 트랙의 이 항적 데이터죠. 배가 지나간 항적 데이터를 몇 초에 한 번씩 저장을 할 거냐 하는 거고, track minimum distance는 몇 메타마다 이 항적 데이터를 만들 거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항적 데이터가 만들어지는 거는 요 두 가지 조건을 동시에 만족을 해야지만 항적 데이터가 만들어집니다. 지금 요 조건대로라면 track point interval이 1초로 돼 있고 track minimum distance가 5m로 돼 있으면 지금 먼저 번 포인트하고 새로 만들어지는 track point 사이에 1초 이상이 지나야 됩니다. 그리고 거리가 5m 이상이 떨어져야지만 track point가 하나 만들어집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이거를 5초라는 걸로 바꿔보죠. 5초로 바꾸고 track minimum distance를 10m로 바꾸죠. 그러면 이렇게 바꾸는 경우에 그러면 track point가 몇 개가 만들어지느냐, 그죠? 몇 개가 만들어지느냐는 5초마다 또는 10m마다. 그러니까 1, 2, 3, 배가 만약에 정지되어 있는, 엔진을 정지해 가지고 조류에 흘러간다고 치면은요, 5초가 지났는데도 배가 조류가 거의 없어가지고 무시라서 배가 거의 정지해서 10m도 안 움직였을 때는 track point 새로 만들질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같은 자리에다 track point를 여러 개 만들어 봐야 소용이 없기 때문에 이 항적 데이터가 겹치는 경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이런 조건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시간이 더 흐르고 배가 더 흘러서 10m 이상 벗어나게 되면 그때 이제 항적을 하나 딱 새로 만들어 주겠죠. 그래서 이제 그런 조건으로 이제 이 데이터를 씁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뭐 운행하는데 참고 자료로 쓰기 위해서는 이제 이렇게 그 보통 뭐 1초에 5m 이렇게 쓰지만 이 항적 데이터에는 좌표하고 시간하고 그 다음에 수심 정보까지 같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귀중한 데이터죠. 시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내가 그 지점에 가 있었을 때가 언제 어느 때 물때가 어느 때고 몇 물이고 한 이런 정보들을 조석 정보를 알 수가 있고, 그때 그 당시에 수심 정보가 있기 때문에 아, 이 부분에 있는 여의 높이는 지금 요 당시에 몇 메다니까 지금 다음번에 내가 낚시 갈 때는 몇 메다쯤 되겠다, 이런 걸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정보를 쓰신다 그러면 최소한도 이제 1초에 요 거리를 뭐 이렇게 2m나 3m나 이렇게 줄여놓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참고로 1초에 2m로 놓고 이렇게 통상적으로 써서 데이터를 얻어 가지고 나중에 요거를 이제 지도를 만든다든지 이럴 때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track color range는 이 트랙의 appearance를 줄 때, 여기 보면 이제 current track의 그 appearance를 줄 때 이 스타일에 컬러가 보면 이 스타일에 보면 color by depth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높낮이가 큰 지형에서 내가 운행을 할 때 이 트랙의 색깔을 바꿔주는 겁니다. 그래서 쭉 배가 운행을 하다 보면 아, 이 부분은 배가 얕은 곳으로 갔구나 깊은 곳으로 갔구나, 그런 거를 이제 요 색깔을 가지고 현장에서 바로 알 수 있는 방법인데, 이렇게 쓸 때 이 color by depth라는 걸로 쓸 때 자기가 color range를 얼마로 할 거냐 이거를 정하는 그런 메뉴가 되겠습니다. 그게 그래서 track color range를 20m range로 할 건지 40m range로 할 건지. 그리고 만약에 뭐 20m range로 했는데 수심 변화가 수심이 무슨 뭐 40m, 60m 되는데도 왔다 갔다 했다 그러면 나머지는 색깔이 안 나타나겠죠. 그러니까 요 color range는 자기가 다니시는 수심층에 맞춰서 요거는 확대를 해놓고 아까 그런 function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map datum은 WGS 84고요. 도쿄 좌표계라든지 뭐 스위스 좌표계라든지 여러 가지 그 좌표계들이 있는데 WGS 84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걸로 이제 기본적으로 정해졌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것도 새로 추가된 그 기능인데요. North up indicator라는 거를 보일 거냐 말 거냐 할 건데, North up indicator는 요 지도상의 그 우측 하단에 있는 요 심볼입니다. 요 심볼인데, 요 심볼을 Off로 놓으면 안 보입니다. 예, 보이고 안 보이고. 이거는 이제 나침판이 없는 경우에도 이 어탐기 화면을 보면 지금 내가 지금 배가 어느 위치로 가고 있는데 북쪽 방향이 어딘지, 북쪽 방향이 어딘지를 이제 한눈에 이제 알아볼 수 있도록 그 표시된 기능으로 굉장히 좀 편합니다. 만약에 여기서 이 chart orientation을 north up으로 하게 되면은 north signal이 항상 북쪽을 가리키게 되겠죠. 이제 보겠습니다. 자, 지금 지도를 north up으로 했기 때문에 여기 보면 north up이라고 표시되어 있고 지도가 항상 이렇게 표시되어 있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이 course projection line인데 이 course projection line이 이제 standard로 되어 있고 single vector로 되어 있고 이제 course over ground라는 뭐 이런 걸로 돼 있는데 요거는 이제 뭐 해 보시면 금방 차이점을 알 수 있습니다. 자, course projection line을 이제 course over ground라는 이제 COG라는 걸로 표시를 하게 되면 지금 배가 그 진행되는 방향에서 현재 속도에서 거리 메타기가 나오고 이쪽에 이제 시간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부터 요 위치까지가 지금 472m고 5분이 걸리는 거죠. 요 속도로 가면. 그래서 먼 곳을 항해할 때 대개 거리계하고 그 배 속도에 따라서 얼마 정도 시간이 걸리는지 대략적으로 이제 그 한눈에 이걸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표시를 하는 방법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single vector는 이렇게 이제 그 긴 선으로 방향만 표시를 하게끔 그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standard는 이렇게 이제 화살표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뭐 장거리를 운행할 때는 이렇게 그 course over ground로 놓고 이 course projection line을 이렇게 놓고 보시면 굉장히 그 편리할 때가 많이 있겠죠. 대략 이제 지금 여기서 오면 아, 요 부분까지 가려면 지금 470m고 거리고 지금 5분 정도 걸리는구나. 요 속도로. 여기 지금 이제 시속 5km로 지금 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대략적인 자기가 가면서 아, 저 위치까지 가려면은 몇 분 정도 소모하겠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통상적으로 이제 예, 그 금방 한눈에 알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든 편리한 기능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3D view outline은 이제 3D view가 있는 경우에 이제 하는 거고, 이제 이 continuous navigation mode는 off로 놓게 되면 내가 어디서부터 어디를 이 go to function을 해서 갔을 때 그 go to로 정한 그 waypoint를 지나쳤을 때도 계속 내비게이션 모드가 유지되는 거를 뜻합니다. 요거는 낚시를 할 때는 이제 항해를 해서 목적지에 도달하는 게 끝일 때는 이 continuous mode를 이제 그 Off로 놓지만요. 통상적으로는 이제 on으로 놓고 쏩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 어느 위치로 가도 그 위치에서 이제 낚시나 이런 걸 많이 하시는 분들은 요걸 이제 on으로 놓고 해서 쓰시면 되고, 요걸 이제 아니면 off로 해놓고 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동하는 용도로 많이 쓰시게 되면 이제 off로 놓고 쓰시고요. 자, 그 다음에 SI 내비게이션이라는 function이 있는데, 이 SI 내비게이션이 on으로 되어 있는데 요거는 화면을 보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이드 어탐 화면이 있고요. 사이드 어탐 화면에서 요 위에 보시면 요 보트 표시가 있습니다. 요 보트가 파란색으로만 이렇게 나타냈는데 내가 어느 위치를 정해서 가고자 할 때는 거기에 따라서 얘가 바뀝니다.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수중여가 있는 지역인데 이 지점까지 go to를 했습니다. Waypoint를 하나 여기 이제 수중여 지역에 만들었고요. Go to를 해서 907까지 이제 가겠습니다. 지금 왜 안 되냐면 이거는 리플레이 중이기 때문에 안 됩니다. 지금 레코딩 해 놓은 코스대로 지금 보트가 가기 때문에 이 상태에 대해서는 여기서 내가 임의로 일로 가라고 그래봐야 데이터가 없으니까 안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요 플레이 화면을 벗어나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메뉴 한번 누르면 여기 이제 플레이 되는 거를 이제 정지시킬 수 있는 스탑 플레이가 있습니다. 스탑 플레이를 하고 제가 만든 907로 갖다 놓고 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내비게이션이 이제 스타트가 됐죠. 907로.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보십시다. 이 상태에서 보시면 지금 보트가 여기 이제 요놈이 움직이죠. 어느 특정 포인트를 향해서 go to 명령문을 내린 뒤에 사이드 어탐 화면을 보면 요 SI 내비게이션이 on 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요 보트가 여기 보시면 이 보트가 요 진행되는 방향을 가리키게 됩니다. 이게 사이드 어탐 화면만 크게 보는 경우에 지금 내가 목표물을 향해서 정확하게 가고 있는지 또 실제로 내가 정한 가고 싶은 위치가 어딘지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때 요 보트의 방향을 보고 내가 지금 정확하게 그 위치로 가고 있는지 또는 방향에서 벗어나고 있는지를 참조를 해서 방향을 정할 수가 있습니다.